네, 안녕하세요. 하루 5분 RDMS 강의 오늘 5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강의의 내용은요, RDMS와 취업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. 과연 RDMS가 취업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자, 최근에 많이 관심이 늘고 있어요. 보시면은 이렇게 쪽지로 얘기를 많이 보내주는데요. 학생들이 또 의외로 많이 물어보십니다. RDMS는 어떤 건가요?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기타 등등 학생들이 최근에 많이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과거에 비해서 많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관심이 올라가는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강의를 준비해봤어요. 자, RDMS 자격증이죠. 이렇게 이제 시험 합격하고 나면 이런 자격증을 받게 되는데, 자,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자격증입니다. 이거는 명백하게. 게다가 미국 자격증이고요. 자, 미국에서 관리하는 또 사설기관인, 국가에서 인증한 기관도 아니고요. 사설기관인 RDMS고요. 하지만 초음파 쪽에 있는 자격증 중에서는 역사도 오래됐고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자격증이긴 합니다만, 미국 자격증이 한국에서 직접적으로 사용한다는 건 사실적으로 좀 말이 안 되죠. 네, 사용 가치가 없다는 말은 사실입니다. 네, 이걸 땄다고 해서 한국에서 초음파 관련 업무를 한다라는 거는 원칙적으로는 맞지 않는 얘기는 맞습니다. 요거는 좀 기억해 두시고요. 하지만 이제 점차적으로 관심이 증가하는 추세인데, 그 이유가 이제 또 새로운 스펙을 쌓으려고 하다 보니 또 외국 관련 자격증이 많이 도움이 되잖아요. 또 게다가 초음파 관련 업무를 하고 싶은데 초음파 관련 외국 자격증을 찾다 보니 이제 RDMS에 관심을 두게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RDMS를 따게 되면 좋은 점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. 자, 일단은 의학 용어입니다. 자, 의학 용어는 임상에서 굉장히 중요하죠. 사실적으로 영어 회화 같은 경우는 일하면서 쓸 일이 거의 없는데, 의학 용어는 거의 이쪽 관련 업무 하시다 보면 대부분 의학 용어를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초음파 관련 의학 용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의학 용어들을 한 번에 정리하고 익힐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자격증이 RDMS임은 확실합니다. 네, 그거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RDMS를 따고 났더니 제가 느꼈던 부분들이고요. 일단은 이 시험 자체가 해부학과 병리학의 비중이 가장 큽니다. 물론 초음파적인 뭐 특징들, 기타 등등 많이 있지만 기본적인 anatomy, 그 다음에 pathology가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 해부학과 병리학은 우리가 어느 파트에 있든지 공부를 해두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관련 해부학과 병리학적인 지식의 확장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자격증임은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시험은 또 특이한 게 환자에 대한 follow-up이라든지 트리트먼트에 관련된 추가적인 내용도 시험에서 다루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또 다양하게 공부할 수 있는 또 그런 정보를 주는 시험임에도 확실합니다. 네. 자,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의학 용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된다. 이 부분을 저는 제일 강조하고 싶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취업이라는 거는 이제 본인이 많이 만들어가는 부분이죠. 그래서 본인이 초음파에 관심이 있고 초음파 관련 업무를 하고 싶다면 이 관련 자격증을 따는 거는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명분상으로는 국내 자격증과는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앞으로의 가능성을 봤을 때는 본인 자기 개발에도 도움이 되고 또 향후에 취업에 있어서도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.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